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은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이런 시간인데요. 바로 딱한수 시간입니다. 오늘도 아주 재미난 문제, 세 문제를 이렇게 준비해 봤는데요. 예, 첫 번째 문제는 뭐 무슨 문제냐, 예, 당황스러울 것입니다. 예, 이게 이제 얼핏 봐서는 끝내기, 뭐 끝내기 문제 같은데요. 이 딱한수 시간에서 이제 가끔 끝내기를 하니까. 하지만 끝내기 문제라고 하기엔 너무 쉬워요. 자, 여기서는 거의 뭐 백 모양이 참 완벽해 보이거든요. 백도는 완벽히 살아있는 것 같아 보이지만 흑에게 정말 멋진 이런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또 수순이 아주 중요한데요. 뒤에 다 맞춰 생각해 놓고 나서 수순을 또 틀리면은 예, 큰일 납니다. 자, 일단 여기서 뭐 흑이 가장 쉽게 생각한 거 뭐 이거 단수, 이렇게 단수치고요. 백일 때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두는 거죠. 뭐 이거 두면 그냥 끝내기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거는 뭔가 정답이 아니라는 거는 저보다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사실 이 모양에서는 흑이 잘 두면 이제 백돌이 잡히게 되는데요. 뭐냐면 이제 미는 것이 아니라 흑이 한 칸을 뛰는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단수를 치면은 흑이 단수 치고요. 백이 따내면은 요렇게 흑이 단수 쳐서 요 백돌 넉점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흑이 이렇게 단수를 치면은 백이 이 두, 두 점을 잇지를 못합니다. 여기서는 이제 백이 이렇게 호구, 아, 요렇게 예, 두어서 이제 살아야 되는데요. 뭐 호구만 쳐도 이제 간단히 살긴 하지만 이렇게 둔 게 이제 한 집 이득이니까. 음. 이건 이제 흑의, 흑이 진짜 천금 같은 기회를 놓친 거죠. 그래서 이 형태 급소 첫 번째 수는 일단 여기를 두는 것입니다. 자, 근데 이제 백을 이렇게 틀어 막으면은 아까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실 건데요. 왜냐하면 흑이 이거 단수를 치면은 백이 이어주면은 좋겠지만 이때는 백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바깥쪽을 이어버립니다. 그리고 따내면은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이제 백이 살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요거 두고 백이 차단할 때 흑에게 아주 멋진 이런 이런 수가 있는데요. 진짜 백의 입장에서 깜짝 놀랄 만한 수입니다. 자, 바로 요렇게 두 점으로 키워서 버리는 거예요. 예, 요 수. 계속해서 뭐 백은 이제 넉점이 끊기니까 이거 이을 수밖에 없을 때 그때 이렇게 두는 거죠. 뒤로 도망가지 못하도록. 따내면은 이렇게 둬서 잡히고요. 또 이걸 이으면 따내서 요것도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흑이 이렇게 올라왔을 때 백이 있는 거 말고 여기 두는 것도 있는데, 그러면은 이렇게 둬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백돌이 다 잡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흑이 치중을 하고요. 백이 차단할 때 이렇게 올라오는 이 수순이 아주 멋진 이런 수인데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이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지만 정말 멋진 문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이 형태도 마찬가지로 이제 수순이 중요한데요. 일선에 있는 흑돌, 흑 한 점을 잘 활용을 해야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뭔가 이걸 잘 활용을 하라고 하면 이제 요렇게 두고요. 백이 따낼 때 이런 거 이제 붙이는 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하지만 지금 이게 안 되죠. 왜? 흑이 여기 약점이 하나 있어요. 계속해서 백이 나오면은 흑이 이렇게 두고요. 밀면 있고 이을 수밖에 없을 때 단수 치면은 요 흑돌 두 점이 잡히게 되거든요. 이거는 안 됩니다. 자, 그래서 흑이 이렇게 두는 건 안 되고, 뭐 이쪽에서 막는 거는 빠져서 이거 뭐 간단하게 살게 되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이 어떻게 백돌을 잡으러 할 거냐 이건데, 호랑이를 잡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호랑이 굴로 들어가야 되죠. 흑의 첫 번째 수가 바로 이런 수입니다. 이 백돌을 잡기 위해서 흑은 바로 여기를 이렇게 붙여버립니다. 호랑이 굴로 들어가는 거죠. 스스로. 야, 이거 좀 떨리는데요. 계속해서 이제 백이 나오면은 또 이렇게 나옵니다. 들여다보면 이제 있고요. 이렇게 백이 뒤에서 단수 치면은 흑이 단수 치고 따내면은 이렇게 따가지고 이건 이제 백돌들이 잡히게 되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따내는 거는 예, 흑이 백돌 넉점을 따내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두는 거는 이렇게 양단수가 되잖아요. 아니 그러면 아예 이렇게 두면 어떻게 될까? 따내면은 이거 오면 이렇게 둬서 예, 이 흑돌 두 점을 잡을 수 있는데, 하지만 여기서 이제 흑이 가만히 빠지는 수가 아주 좋은데요. 계속해서 백이 치봤더라도 집어서 이게 백돌들이, 백돌들이 다 잡히게 됩니다.
자, 지금 이 모양은 뭐 한눈에, 한눈에 패가 들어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여러분들. 그쵸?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쉬운 문제, 오늘은 그냥 보너스 게임 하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아, 이건 좀 오해가 있습니다. 이거는 패가 아니라 흑이 백돌을 잡을 수가 있죠. 패는 그냥 뭐 따내고 이거 이렇게 두면 되는데, 이거, 예, 요걸 따내고요. 이렇게 두면 되는, 되는데 요거는 뭐 패죠, 패. 진짜 십팔 급도 할 수 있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제 바둑을 잘 두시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흑이 아주 좋은 수를 찾아야 되는데, 자, 그렇다면 이거 먹여치면 어떻게 될까요? 뭔가 이건 조금 이제 헷갈리는데, 먹여치면 따내고요. 단수 치면은 있고, 따내면 이어서 요건 안 되고요. 또 이거 둔 것도 따내서, 음, 이것도 안 되죠. 자, 여기서 흑의 첫 번째, 흑의 첫 번째 수는 이제 상상하기 아주 어려운 곳인데요. 흑은 이 백돌 넉 점을 어쨌든 공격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먼저 이곳을 이렇게 찝는 수가, 찝는 수가 좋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이을 수밖에 없을 때 이때 먹여치는 거죠. 따내면은 이렇게 뒤에서 단수 치는데 백이 흑돌 한 점 때문에 여기를 이을 수가 없어요. 이건 백돌이 잡히게 되고요. 따내면 이렇게 둬가지고, 예, 이것도 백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흑이 이걸 찝을 때 백이 이제 이렇게 둘 수도 있거든요. 어, 이게 얼핏 보면 이제 패 같아 보이지만 이때도 마찬가지로 뒤에서 단수 쳐버리면은 백돌들이 싹 잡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문제들, 예, 제가 아주 재밌는 문제 세 문제를 풀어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재밌게 잘 보셨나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